안녕하십니까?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입니다. 본 영상은 온라인 사업보고서 제출 방법을 담고 있습니다. 사업보고서는 로그인 후 작성이 가능합니다. 사업보고서 제출 대상은 4월 제출의 경우 전년도 12월 말 기준 인증사회적 기업이며 10월 제출의 경우 올해 6월 말 기준 인증사회적 기업이 대상입니다. 로그인 후 마이페이지 사업보고서 메뉴로 이동합니다. 사업보고서 제출기간일 경우 제출기간이 표시되며 사업보고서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작성 중인 사업보고서가 있을 경우 이어서 작성할 수 있도록 임시 저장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입력 편의를 위해 보고서의 기본 정보는 직전 제출한 사업보고서의 내용으로 표시됩니다. 대표자 번호, 업종, 사업 내용, 업태 등 변경이 필요한 경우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보고서 담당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검토 과정에서 보안 요청 등이 발생할 경우 입력한 담당자에게 알림이 전달됩니다. 출자 현황을 입력합니다. 입력 편의를 위해 직전 데이터 불러오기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클릭 시 직전에 제출한 사업보고서의 출자 현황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변경이 있을 경우 행추가나 행삭제를 통해 변경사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한 지분율 합계가 100%가 되어야 제출이 가능합니다. 정관 규약은 시스템을 통해 신고한 정관 규약 변경 내용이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4월 보고서의 경우 지난해 1월에서 12월 사이에 신고된 내용이, 10월 보고서의 경우 올해 1월에서 6월 사이에 신고된 내용이 자동 표시됩니다. 시스템을 통해 신고를 못하였을 경우 행추가를 통해 미신고된 정관 변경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정부 지원 내역입니다. 4월 보고서의 경우만 작성합니다. 입력 편의를 위해 전년도 고용노동부 재정지원사업 합계 금액이 표시되며 표시 항목은 일자리 창출사업, 전문인력사업, 사업개발비, 사회보험료입니다. 자동으로 표시된 금액이 맞지 않을 경우 수정하실 수 있으며 정책자금이나 기타 정부 지원 내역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연도에 지원받은 민간 지원 내역을 입력합니다. 마찬가지로 4월 보고서의 경우만 작성합니다. 지점 현황은 진흥원 포털에 등록된 지점 정보를 조회하여 표시합니다. 지점 정보가 조회되지 않는다면 마이페이지 나의 기업정보 지점정보 화면으로 이동하여 지점 설립신고, 지점 폐업신고 기능을 통해 지점 정보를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연계기업 및 지방자치단체 상세 내역을 입력합니다. 내용을 작성하신 후 임시저장을 반드시 클릭하셔야 입력한 내용이 저장됩니다.
임시 저장을 하신 후 사업보고서 탭으로 이동합니다. 의사결정 참여 내용을 입력합니다. 4월 보고서의 경우 전년도 1월에서 12월 사이의 개최 내용을, 10월 보고서의 경우 올해 1월에서 6월 사이의 개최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구성원별 참여 인원과 개최 횟수를 모두 합산하여 입력하셔야 합니다. 사회적 목적 재투자입니다. 4월 보고서의 경우만 작성합니다. 입력 편의를 위해 전년 동월에 제출한 사업보고서 내용이 자동 표시되며 해당 기간 실적에 맞춰 내용을 수정하시면 됩니다. 입력한 항목에 대해서는 내용과 금액을 모두 입력하셔야 실적이 인정됩니다. 사회서비스 제공 내용입니다. 입력 편의를 위해 직전에 제출한 사회서비스 제공 내용이 자동 표시되며 실적에 맞춰 내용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4월 보고서의 경우 전년도 실적을, 10월 보고서의 경우 올해 상반기 실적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한 항목에 대해서는 내용과 인원수를 모두 입력하셔야 실적이 인정됩니다. 사회서비스 제공형, 혼합형, 지역사회공헌 가형의 경우 사회서비스 제공 내용 작성은 필수입니다. 지역사회공헌 내용도 입력 편의를 위해 직전에 제출한 사업보고서 내용이 자동으로 표시되며 자유롭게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인증 유형 중 지역사회 공헌형에 해당하는 기업만 작성하며 그 외 유형은 작성하지 않습니다. 기타 창의혁신 내용도 입력 편의를 위해 직전에 제출한 사업보고서 내용이 표시됩니다. 인증 유형 중 기타 창의혁신형에 해당하는 기업만 작성하며 그 외 유형은 작성하지 않습니다. 작성된 내용을 임시 저장하시고 재정성과 탭으로 이동합니다. 재정성과는 4월 보고서의 경우만 작성합니다. 손익계산서 및 원가명세서를 기준으로 작성하며 인증기업의 지점 또는 지부지회의 실적도 포함하여 작성하셔야 합니다. 임시 저장을 하신 후 유급 근로자 탭으로 이동합니다. 작성 편의를 위해 유급 근로자 불러오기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클릭 시 직전에 제출한 사업보고서의 유급 근로자 명부를 불러옵니다. 불러온 정보는 자유롭게 수정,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엑셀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유급 근로자 명부를 엑셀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샘플을 다운받아 서식에 맞춰 근로자 명부 작성 후 업로드를 수행합니다. 엑셀로 입력된 근로자 정보는 기존에 입력된 유급 근로자에 추가되어 등록되므로 기존 입력된 유급 근로자가 있다면 전체 삭제 후 엑셀 업로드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엑셀 업로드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유급 근로자 명부에 표시된 내용을 확인합니다. 반드시 임시 저장을 클릭해야 작성된 유급 근로자가 저장됩니다. 임시 저장을 하신 후 구비서류 탭으로 이동합니다. 필수 구비서류는 반드시 첨부해야 합니다. 10월 보고서의 경우 재무제표와 사업계획서 구비서류는 제외됩니다. 기업통합문서함은 그간 진흥원 포털에 등록했던 첨부서류를 조회하여 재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타 업무에서 또는 과거에 제출했던 서류를 선택하여 구비서류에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의 항목에 복수건의 파일을 첨부하거나 첨부 용량이 초과될 경우 압축하여 업로드합니다. 파일은 한 건당 10메가를 넘을 수 없습니다. 사업보고서의 모든 탭을 작성하신 후 제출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보고서 미리 보기 화면이 오픈됩니다. 상단의 페이지 이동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된 사업보고서 내용을 확인합니다. 10번 연계 현황 다음 란의 서명 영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영역을 클릭하면 서명란이 오픈되고 서명 입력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보고서에 서명이 표시됩니다. 마지막으로 보고서 우상단 세이브 버튼을 클릭하여 사업보고서를 제출합니다. 제출 후엔 사업보고서를 수정하실 수 없습니다. 목록으로 이동하여 사업보고서의 제출 상태를 확인합니다. 사업보고서 검토 과정 중 보완 요청이 발생할 경우 담당자에게 문자로 알림이 발송됩니다. 담당자는 마이페이지 사업보고서 목록에서 보완 요청일과 마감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록을 더블 클릭하여 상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보완 요청 상태에서만 사업보고서 수정 및 보완 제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완 요청 탭에서 요청 내용을 확인하고 보완이 필요한 탭으로 이동하여 보완을 합니다. 임시정장 후 보완 제출 버튼을 클릭하여 사업보고서를 제출합니다. 사업보고서 목록에서 보완 제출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업보고서 작성 방법을 간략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작성 방법은 사회적기업 사업보고서 작성 매뉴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